1970년대 중반, 나는 현장을 전전하던 미장공이었죠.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아이들 도시락값도 빠듯했던 시절이었습니다. 그때 들려온 말이 있었습니다. 중동 가면 돈 번다더라. 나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. 가족을 위해, 아이들 유학을 위해 사막으로 떠났습니다. 열사의 태양 아래 하루 14시간 숨이 막히고 땀 대신 피가 흐르는 듯 했지만 난 버텼습니다. 매달 꼬박꼬박 송금했죠. 이 돈이면 애들 대학 보낼 수 있겠지. 이 돈이면 우리도 내 집 한 칸은 생기겠지. 그 꿈 하나로 이를 악물었습니다. 4년 뒤 나는 돌아왔습니다. 그동안의 땀과 고생이 보상받을 줄 알았죠. 하지만 집은 비어 있었습니다. 아이들은 할머니 손에 맡겨져 있었고 아내는 사라졌습니다. 이웃이 그러더군요. 당신 마누라 춤바람 나서 제비랑 돌아다닌다더라. 그 말을 듣는 순간 사막보다 더 뜨거운 피가 내 속에서 끓어올랐습니다. 그날 내 안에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. 사막보다 뜨겁던 내 젊음은 이제 복수의 불로 타오르기 시작했죠. 그리고 내 인생의 진짜 사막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.